빨리, 아, 빨리 보고 싶어요. 아, 빨리.
아, 팀님 왜 안 들어와?
자, 제가 카운트 할게요. 디스코드로. 자, 준비 되셨어요? 준비되셨으면 고개 끄덕, 고개 끄덕. 둘 다, 두 분 다 고개 끄덕. 오케이. 3, 2, 1, 파이트! 아, 두 명, 두 명. 좋아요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아, 거의, 오, 오. 아, 늑대 강해요, 늑대 강해요. 좋아요, 좋아요. 이거 볼만한데요, 이거?
아, 안 보여. 늑대 개새끼야.
아, 활, 활. 아, 한 마리 죽었어요. 개 한 마리 죽었어요. 아, 네. 활로 대응하는데, 아, 네. 개들이 산산조각 나고 있어요. 아, 다가가지를 못해요. 아, 늑대가 많이 죽었어요. 늑대 많이 죽었어요. 아, 여기서 황금사가 빤 건가요?
죽었다.
안 죽었다. 어, 과연, 과연 팀님은, 과연 팀님은? 이거 재밌다, 이거 재밌다. 오! 아, 이거 다 죽어가요, 이거. 이거를, 작손님이 <laughs> 드루이드 승.
이겼습니다, 제가.
우승 소감 한마디.
아, 기분 너무 좋습니다, 진짜. 와, 제가 아무도 못 이길 줄 알았던 팀님을 이기다니.
아, 아, 이거 딱 보니까 다이아가빠 이거 인챈트 안 한 건가요, 이거?
와, 예,
아, 인챈트 안 한 거를,
갈아입겠습니다. 아,
아, 이렇게 팀님의 옷을 다 뺏어 입는, 아,
이야, 그래도 늑대 일등돼서 지금 에?
와,
군대급으로 군대도 안 남았네.
와, 이거 지린다, 이거. 드루이드, 아, 이 드루이드가 짱이네. 이거 늑대 무조건 키워야겠네, 이거.
야, 좋습니다.
아, 팀님, 팀님. <laughs> 아, 팀님, 이길 수 있을 것 같았어요, 원래?
아, 포션.
네, 채팅으로 쳐주시죠.
아, 저한테 나약한 포션.
근데, 어느 순간부터 질 거라 생각했습니까? 늑대가
아, 그럼 즉시 포션 한 개 드리겠습니다.
화살 대신 맞아서,
봤으면 포션 한 개 드리겠습니다.
늑대가 방어도 하고 저것도 했구나. 이거 어떻게 내리니, 이거?
아, 근데 제 손은 늑대 몇 마리 죽였었는데.
아, 재밌었네요. 아, 이걸.